이현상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게 마지막 빨갱이야. <laughs> 육이오 때 남한 빨갱이. 을사생이더라고. 또 이승엽이라고 하는 이북에서 또 그런 사람 을사 뭐.
이성엽이는 들어본 것 같아.
이, 이거는 총살당했대.
응, 응,
이 사람도 총 맞아 죽었고.
응,
한 장폴 사르트르도 을사생. <laughs> 뱀띠가 뱀해를 만났다. 뭐 뱀띠가 뱀달에 태어났다. 이게 연월에 있거나 일시에 있거나 그 사월달 되면은 뱀이 짝짓기를 해야 되는데 배도 채워야 되고 짝짓기도 해야 되고. 근데 암컷 냄새, 페로몬이라는 것 같아요. 그 냄새를 맡고 온갖 수컷 뱀들이 모여드는데 암놈은 하나에다 수컷은 잔뜩. 그러니까 이게 엄청난 경쟁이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그 중에 한 놈만 암컷을 차지할 수 있지. 암컷 하나에 열 마리가 붙을 수는 없잖아. 한 마리만 남아야 짝짓기를 성공을 하는데, 그러면 거기서 낙오된 뱀들은 어떻게 하겠냐? 위장하는 거야. 수컷을 유인해. 순놈이 암놈 냄새를 풍기는 거야. 그래갖고 순놈이 와서 덤비게 해요. 그러면은 그 틈을 이용해서 그냥 패대기를 치는 거야. 따돌려 버리는 거야. 그렇게 해서 경쟁자를 제거를 해버리고 지가 암놈을 차지하는 거야. 그래갖고 수컷이 수컷 등에 올라탄 뱀들이 아주 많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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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다가 잡혀 먹히기도 하고, 그게 뱀만 그러는 게 아니라 개구리도 그러더라고. 파충류 쪽에서 그런 일이 많은데 상대를 제거하기 위해서 내가 위장하는 거야. 남을 속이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뭐야? 이게 사기꾼이야.
응. 사기를 당한다는 거예요? 자기가 사기꾼이 된다는 거예요?
내가 당할지 내가 사기꾼이 될지 모르는 거예요.
아, 음, 음.
다들 지금 눈들이 빨개. 응? 똑같은 수컷 뱀인데 뱀이 쥐를 한 마리 잡았어. 그래서 이걸 <laughs> 먹으려고 폼을 잡고 있는데 이쪽에서 뱀 한 마리가 이걸 봤어. 그러니까 슬 자기가 가서 잡는 것보다 남이 잡은 먹이를 뺏는 게 더 쉽대요. 그래서 슬슬 이쪽으로 가까이 오니까 이 뱀이 슬쩍 그 쥐를 숨겼거든. 그 쥐를 품에다 숨기느라고 이게 꼼짝을 못하고 있어. 그랬더니 이게 슬슬 여기로 가서 빙글빙글 돌더니 아예 이 뱀을 숨통을 조이는 거야.
뱀이 뱀 잡아먹는 거 보니까 끔찍하더라고.
어, 그래가, 아, 똑같아. 똑같은 뱀인데. 그래가 숨통을 조여서 죽여놓고는 이 뱀을 삼켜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짝짓기를 해야 되는데 뱀이 뱀을 만났으니까 내년이 뱀띠해인데 암만 뱀띠 해라도 잘 안 만나요. 뱀끼리는 짝짓기 철에나 만나고 가을에 그 동면에 들어갈 때만 만나는 거야. 여름에는 다 각자 행동해. 그러니까 이박 삼일 붙어 있다가도 끝나고 나면은 난 몰라요 하고 가는데 암놈하고 수컷끼리 조금 전까지 사랑을 나누고 있었는데 먹이 때문에 싸우는 거야. 그 암놈 먹이 입속에 들어갔던 것도 꺼내 먹어. 잘 안 되면 아예 잡아먹어. 그리고 그 경쟁자를 없애기 위해서 지가 암컷 냄새를 풍겨갖고 유인해갖고 그냥 패대기 치는 거지. 기망행위더라. 기망행위. 이게 상대방을 착오에 빠지게 하는 모든 불실행위. 그러니까 같은 뱀끼리, 예, 수컷끼리, 암놈 순놈이 아니라 같은 뱀끼리, 순놈끼리, 암놈끼리. 이게 뭐냐 하면 게이, 레즈비언, 상대 그럴 것 같아요.
사주에 저렇게 있으면
그럴 것 같아. 응? 게이나 레즈비언이 같은 여자끼리 같은 남자끼리 성행위를 하는 거잖아. 그 어떻게 그, 그 상대방을 속여갖고 그렇게 하겠어. 내가 요런 사람은 봤어요. 어떤 사람이 시골에서 올라와갖고 때밀이를 해갖고 집도 사고 아들, 딸 이제 공부도 시키고 그랬어. 근데 이제 아들이 자가용을 하나 샀어. 그러니까 빌라 앞에다가 차를 세우는데 지금은 주차장이 없으면 허가를 안 내줘요. 근데 옛날에는 그거 없어도 빌라 졌어. 그랬는데 자기 아들이 여기다 주차를 해야 되는데 딴 사람이 주차를 하면 자기 아들이 아주 쩔쩔 매는 거야. 근데 이 사람이 차 열쇠 구멍에다가 이쑤시개를 집어넣었대.
아,
<laughs> 자기가 내다보니까 아주 그 자동차 서비스 센터 있잖아요. 그거를 부르고 난리가 났더래. 몇 번 실갱이를 해다가 이제 그렇게 했겠지. 그러니까는 안 보는데 이쑤시개를 집어넣었다고 할지라도 짐작할 거 아니야. 그 차 주인이.
음, 음.
그러니까 한번 걸리기만 해봐라 했겠지. 그러다가 어느 날 싸움이 붙은 거야. 그, 그 엄마하고 그 집 사람하고. 싸우다가 그 사람이 이제 혈압이 올라갖고 나가 떨어진 거지. 뇌, 뇌경색이에요? 뇌출혈이에요. 그래서 중풍 온 거 있잖아. 그 사람이 뱀띠인데 뱀날에 태어났거든. 나한테 그 손주도 이름도 많이 줬는데 어느 날 이렇게 흔들고 왔어. <laughs> 자기가 그 얘기를 해. 근데 그런 얘기 어디 가서 못하죠. 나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는 그거 뭐라 그래? 잘했다고 해야 돼요. 그 열쇠 구멍에다 이쑤시개를 집어넣어갖고 그 차문이 망가져서 못 여니까 서비스 센터 와갖고 문 열고.
그거 아주 나쁜 거죠.
열받아서 하는 행위인 거는 이해가 돼. 방법이 아주 졸려.
아니야. 그러면 안 되지.
이게 그런 거예요.
약올라서 그랬을 거 아니야.
<laughs> 약 올라서.
응.
응. 근데 이제 그이가 시집을 가서 농사를 짓고 사는데 이 사월달이 모내기 철인데 바깥에서 이제 모내기를 하니까 집에서 못밥을 해갖고 대문을 딱 나서는데 저 구멍에서 뱀이 한 마리 싹 나오더라는 거야. 응? 못밥도 바쁜데 그 밥 광주리를 내려놓고 도리깨를 갖다가 그 뱀을 잡았대요.
아유, 대단하다.
어, 그래갖고 갖다 버리고 다시 광주리를 이고 갈라 그랬는데 이었는데 또 나오더라는 거야. 그 또 잡았대. 근데 계속해서 나오더라는 거예요, 그 뱀이. 그러니까 이게 밥 나올 시간은 지났는데 안 나오니까 못 심던 사람이 뛰어들어온 거지, 집에. 그러는 사이에 이 여자는 이제 혼비백산을 했죠. 근데 그 뒤로 신랑이 실실 아프더라는 거야. 근데 오만 약을 다 쓰고 오만 병원에를 다 다니고 오만 굿을 해도 안 낫더라는 거야. 그 결국 폐농하고 서울로 이사 와서 홍제동에 있었던 일인데 신랑은 얼마 안 있다 죽고 그랬어. 그러니까 사람을 속인다. 기망행위. 내가 이득을 보기 위해서 저거를 물리쳐야 되는데 온갖 술수를 다 써갖고 게이나 레즈비언을 막 흉볼 수는 없겠지만 그게 정상적인 거는 아니잖아요. 내가 요만했을 때 봤어. 우리 엄마가 이제 도회지 나와서 장사를 하는데 가게 옆집에 여자들 셋이 사는데 나, 나는 등치가 좋아요. 아니 그냥 남자 사는 여자인데 여자 둘이 큰 마누라 작은 마누라 그리고 살았는데 거기도 질투도 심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살아. 이거 뭐 한마디로 되죠?
네.
예. 그리고 뱀띠해 뱀달 어떤 사건들이 많이 있었냐 하면은 그거 있어요. 세종시대 뱀띠해에 그 문종이 병약해서 그랬겠지. 아니 세자빈을 들여놓고 뽀하지 않으니까 그 세자빈들이 동성애를 하는 거야. 응? 그래서 남자가 어떻게 하면 가깝게 오느냐 그랬더니 교미 중인 뱀을 잡아서 그거를 말려갖고 그 가루를 몸에 지니고 있으면 신랑이 온다. 그렇게 해갖고 그 세자빈이 하나 쫓겨났어요. 쫓겨나갖고 집에 가서 자살을 했던가 목 졸라 죽였던가 그랬고, 그 뒤로 또, 또 들어왔는데 문종 마누라가 둘이나 쫓겨났거든. 그건 다 뱀띠해에 일어났던 사건들인데, 그 저기 옛날 연속극에 사방지라고 하는 궁녀가 겉으로는 여잔데 그 양성인 거지. 남자 구실을 해갖고 그 다른 궁녀들이 질투를 해서 그게 드러나서 결국 쫓겨났는데 아버지가 그랬어. 창피해서 못 사니까 너 죽어라 해갖고 죽고. 이게 게이나 레즈비언 모습이다 하고 기억을 해두시고, 다른 사람들한테는 뭐 어떤 일이 생겨나나 아우 치사해 정말 참 치사한 놈이다 치사한 년이다 해도 얘기가 될 거야.
공부를 열심히 하면은 참 좋았을 텐데 어디서 자극을 받아야 공부를 하는 것 같아요. 말이 시력이 약하다. <laughs> 문 선생님 때문에 그걸 또 씻고 또 씻고 내가 양띠가 돼서 또 씻고 씻고 그러는 거예요. 말이 눈이 옆에 붙어갖고 시력이 한 군데로 모아지지가 않는다 했잖아요. 근데 보니까 나무 위키를 보니까 말이 앞에 사각지대래. 이게 눈앞이 사각지대다 하는 그 말이 나무 위키 같은 것도 읽어보지도 않고 잘났다고 온 게. 근데 말이 눈앞이 사각지대라고 해도 대충은 보이겠지. 그런데 이렇게 꼬불꼬불한 게 뱀만 있을까? 뱀도 있을 거고 나뭇가지 같은 것도 있을 거고. 근데 이 말이 눈앞이 사각지대인데 꼬불꼬불한 것만 보면, 뱀만 보면 주인도 냈다 버리고 도망간대. 뛰는데 뱀을 밟았어. 물컹해고 밟았다면 기절초풍할 거 아니? 코앞에 뱀이 있으면 주인도 버리고 도망간다. 예민하고 겁이 많고 정면에 있는 사각지대, 정면이 사각지대다. 코앞에 있는 것도 잘 못 본다. 그러니까는 이게 말이 내년 되면은 참 말은 높이가 큰데 바닥에 못 보는 것, 눈뜬 장님이야 이것도.
그러면 월에 있으면 집을 못 사는 거야?
월에 있으면 집을 못 사느냐?
코앞에 있는 걸 모르나? 집이 싼 게 있어도?
집을 살라고 마음을 먹었는데 집을 살 수 있겠나 없겠나 지금 그게 그걸 물어보는 거잖아요. 근데 정면이 사각지대다. 그럼 코앞에 있는 것도 못 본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야?
바로 앞에 거를 예측을 못 할 수도 있는 거잖아. 코앞에 걸 못 봤어.
그렇죠. 좋은 게 앞에 있어도 못 본다 하는 얘기도 될 거고. 그런데 일단 대운이 먼저잖아. 이게 육십세 세 을해가 시작이 됐어요. 그러면 일단 요거는 되는 거잖아.
음.
올해 집을 살 수 있겠나 못 사겠나 봤을 때 집을 못 사는 거잖아. 좋은 집이 눈에 안 보인다. 지금 집 살 형편은 돼 있는데 아직 눈에 보이는 게 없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집은 내 집일 수도 있지만 신랑 집일 수도 있잖아.
음, 네.
그러니까 신랑 것도 합해서 봐야죠.
음,
내가 집 살 때 보니까 나는 형편이 안 됐어. 근데 신랑이 형편이 되니까 집을 사더라고. 음, 나는 기묘고 신랑은 정해야. 근데 이게 계미년에 사게 되더라고요.
음,
처음에는 신랑 이름으로 샀어. 몇 년 지났거든? 근데 다시 정해년이 됐어요. 공동명의로 하자. 그러니까 내 것만 볼 게 아니라 신랑 운에서도 살 수 있고 내 운에서도 살 수 있고, 내 운에서는 일단 돈 형편은 된 거야. 근데 아직 때가 딱 맞딱 떨어지지 않았다. 그 신랑은 월주가 뭔데요?
정축.
정축이면은 신랑 이름으로 하면 되지. 응. 해요. 용기 내요. 나도 계묘년에 내 이름으로 안 되더라고. 그러니까 여기에 정면에 사각지대가 있으니까 눈앞에 것도 잘 못 본다. 바로 앞에 좀 찬찬히 잘 봐라. 이게 뱀을 보면 그냥 무서워서 주인도 버리고 도망간다. 주인도 버리고 도망간다 하는 얘기. 하기 싫은 일 억지로 하는 거야. 이게 말은 이렇게 높은데 뱀은 바닥에서 기잖아요. 근데 키 큰 사람이 보는 거하고 키 작은 사람이 아래 보는 거하고 키 큰 사람이 무릎 꿇는 거 더 힘들어. 근데 사월 달에 말이 모심을 내면 얼마나 힘드냐. 못해요. 그 더더군다나 모심을 내면 그 진흙 속에 들어가야 되는데 말 편자 붙였지 그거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 그래서 경직되기 쉬운 말의 관절, 모내기는 최악이야. 우리 집에 말띠애가 하나 있는데 정말 하기 싫은 일이지. 남보기도 불편해. 발톱에 떼끼는 것도 싫고. 말은 이 관절이 특별하대요. 이게 서서 마음만 먹으면 몸을 딱 고정시키는 거야. 그래서 나는 말날에 태어났다는 이유 하나만으로도요. 버스에서 이거 잡고도 깜빡깜빡 자요.
줄 수 있어요? 어머, 어머.
그럴 때 많아요. 그리고 버스를 타고 꼭 지나가는 일이 이렇게 많지.
내릴 정거장을 지나보니.
예, 말은 뛰어야 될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니까 서서 자고, 그러니까 불어넣어서 자는 거는 한두 시간이면 충분하대. 저때 김 선생님이 내가 말달에 태어나서 집이 없나 봐요. 그런 얘기를 했는데 얼마나 가슴이 아픈지.
어.
징기스칸이 몽고에서 태어나갖고 원나라를 세웠잖아요. 징기스칸만큼 많은 땅을 가졌던 왕이 없었는데 몽고 벌판에서 말 타고 뛰었던 사람이에요.
응, 응, 응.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모두 다 현장에서 해결했던 거야. 말 벌판에서 자고 먹을 거 해결하고 없으면 가서 뺏어서 먹어야 되는 거지. 근데 그 이제 원나라가 금방 망했어. 이백 년도 안 돼가. 근데 자손들한테 어떤 유언을 남겼냐 하면은 후, 아, 벽돌집에서 솜잎을 덮고 잘 생각하지 말아라. 그렇게 되면 망한다. 그러니까 말에서 자고 다니면서 먹을 거 조달해야 되고 편하게 잠자고 그러면은 망한다. 원나라가 금방 망했어요. 그러니까 기마민족의 후예. 말이 있다 하면 기마민족의 후예. 말띠는 제일 심한 거고 말달 나는 조금만 있어도.
아, 우리 아들도 이모월인데.
걱정되네.
왜 고대응치를 못 살까 봐?
어, 근데 그 한, 한 가지를 오랫동안 못하고 막 돌아다니고 그럴까 봐.
나는 빌딩은 갖고 있었어요. 집 좋은 거 많이 갖고 있었는데.
가서 뺏으면 돼.
맞아.
뺏으면 되지. 그 뺏으면 다 내 거잖아.
전투력이 좋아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싸움 실력을 길러야 돼.
음, 길러야지. 어, 아침에 뉴스 잠깐 보니까는 펜싱 그 단체전 금메달 땄더라고요. 어, 내 거가 아니지만 기분이 좀 좋았어요.
어. 양도 소도 뜯어먹을 풀이 많이 생겨서 좋기는 할 거예요. 근데 조심해야 돼. 뱀이 와갖고 양을 온갖 말로 꼬셔대겠어. 양 뿔따구가 있다고 해도 또 달콤한 말에 잘 넘어가거든.
잘 넘.
예. 그럼 염소지기가 생기는 거야. 내가 양띠인데 내가 네 주인이다 하고 나타나면 어떡하지? 예?
글쎄요. 뱀이 내가 너 지켜줄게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 염소지기야, 염소지기. 그래서 어, 주인이 생긴 거는 좋은데 이 풀 밑에 뱀이 혀를 날름거리고 있다. 먹을 거 안 먹을 거 그려서 먹을 줄도 알아야 되고, 노동은 내가 있는 대로 다 하고. 그러면 염소지기는 생겨서 걱정은 안 해서 좋지만 다 저당 잡히는 모습이야. 뱀달에 태어난 양이다 하면은 이 사월달에 양날, 이게 사월이라고 하는 거는 다 허기져 있는 뱀이야.
음.
음.
근데 허기져 있는 뱀이 잔뜩 배가 고픈데, 옛날에는 밥주발 있으면 이렇게 고봉으로 해도 다 먹었어요. 지금도 젊은 애들, 중학생, 고등학생 남자애들 엄청 먹더라고.
아직도 우리 아들 밥 많이 먹어요.
예.
어.
근데 이 잔뜩 배고파 있는 뱀이 양 봤다 하면 통째로 다 삼키지. 새끼 양 같으면은 뭐 더 쉬울 거고. 아무래도 새끼 양부터 어, 노리겠지.
음.
새끼래야 좀 삼키기가 쉽겠지. 내가 애가 하나 있었는데 걔가 여섯 살인가 그랬어, 아들이. 예. 근데 내가 이 일을 하러 나가면서 이 뱀띠 형님한테 맡기고 나갔거든. 근데 얘가 유치원 갔다 와서 할머니 할머니 하고 쫓아다니면서 있었는데, 나는 엄마고 그 형님은 할머니 그랬는데, 이 양반이 얘는 생각도 안 하고 딴 데 갔다 얘가 찾아 나온 거야. 교통사고 나갖고 죽었잖아. 그러니까 뱀띠한테 새끼 맡기면 안 돼.
양띠는.
선생님 아들이셨죠?
그치.
어떻게 견디셨어요?
이거를 배, 공부하게 된 원인이 됐지요.
음.
그래서 배고픈 뱀이 허, 여섯 달을 굶은 뱀이 애미양도 삼키는데 막 그러니까 재산 통째로 날리는 거야.
뭐 큰 재산은 아니겠지. 작은 재산이겠지. 소 같으면 아주 큰 재산일 거고 작은 재산인데 통째로 날린다. 그러면은 이게 결혼해갖고 배우자 들어와갖고 날린다 하는 얘기도 될 거고, 자식 잡는다. 요거는 이제 월이니까 본가가 될 거고 시가나 처가가 될 거 아니에요. 본가 사람들이 시가 사람, 처가 사람 잡는다 하는 얘기도 될 거고요. 화생토 했으니까 자식이잖아. 식신상관이니까 자식 잡는다 하는 얘기가 될 거고.
음.
그러니까 원숭이가 이제 또 뱀띠해를 만났어요. 원숭이가 뱀띠해를 만났다. 뱀은 추운 때는 사람 눈에 안 띄고 뱀띠 해라고 하는 거는 연희 때보다도 뜨뜻한 시절이 많은 해다. 원숭이는 추운 데서 못 살아. 그러니까 뜨뜻한 시절이 많은 때니까 이 원숭이는 살기 편해졌다 하는 얘기예요. 꽃 피고 새우는 춘삼월을 만났다. 사월 달에 꽃도 많이 피고 또 봄에 일찍 열리는 열매도 많아요. 고기도 먹지만 야채, 과일 좋아하는 원숭이가 뜨뜻한 시절을 살아가는데 살판 났지. 꽃 피고 새우는 시절을 만난 거다. 먹을 건 많고 세월 좋고 하면은 이 원숭이가 해야 될 일이 있거든요. 그거를 뺏기지 않도록 완전하게 철벽을 쳐야 돼. 그러니까 이 원숭이는 우두머리를 위주로 해갖고 이동을 하면서 살아가는 생활 자세를 가졌는데 이 좋은 세월을 남한테 뺏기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얼마나 철벽 방어를 하겠어요. 그러면은 원숭이가 싸움도 잘하고 공격도 잘하고 팀 조성도 잘하고 원숭이들이 무서워요. 뱀도 무서워. 원숭이 저리 가라 할 정도지. 아까 인사에서 하나는 면장, 하나는 지서장. 이 집도 그래. 한 집은 파출소장, 한 집은 일수쟁이. 그러니까 이 무서운 것들끼리 연결이 돼 있어. 집안 식구들 간에. 그래서 이런 거는 끄떡이 없는데, 그럼 내년에 응? 창미 선생님은 원숭이띠인데 나하고 팀을 이룰 수 있는 어떤 강한 자가, 어, 정관이잖아요. 강한 남자가 들어와서 나하고 철벽 팀을 이루겠다. 하나는 파출소장, 하나는 면장. 아니 이제 급수가 높으니까 군위에 있으니까 하나는 경찰서장, 또 하나는 어, 예, 그런 식으로 팀을 이루게 될 거다.
뭐 경찰서장, 군수 뭐 이런 데다가 음.
살기 좋다. 먹을 것만큼 살기 좋으니까 그거를 지키기 위해서 큰 노력을 한다. 요거는 그 상태가 깨진 모습이에요. 사월 달에 원숭이 날, 사월 달에 원숭이 날.
원숭이가 뱀띠해를 만난 거, 원숭이가 사월을 만난 거는 꽃 피고 새울어 맨날 맨날. 근데 요거 아니고 요런 상태라고 하면은 어떤 때는 천재, 어떤 때는 바보. 그래서 아침에 세 개 먹을래? 저녁에 세 개 먹을래? 아, 난 아침에 네 개 먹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똑같은 걸 갖고 이게 더 늘어나는 것도 아닌데 제살 뜯어 먹는 모습이야.
확 내가 계산 능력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영악스럽지를 못하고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계산하면 어떻게 될 거다고 딱 그러는데 나는 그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아니, 그게 맨날 그런 게 아니라 원숭이 앞에 뱀이 있다고 하면은 천재성을 유지하는 기간이 길은데 지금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원숭이만 댕그러니 있어 앞에니까 이게 지속적인 모습이 아니지.
응, 응.
제살 뜯어 먹는다 하는 얘기를 들은 데가 있는데 이 말이 어디서 나왔나 하고 찾아보니까 꼬시래기 제살 뜯어 먹는다. 꼬시래기가 미끼를 뭘로 쓰느냐. <laughs> 꼬시래기를 잡으면은 꼬리를 잘라서 그걸로 미끼를 써요.
아, 와가지고 아, 무슨 말인지 알겠.
그러니까 제살 먹으려고 덤비다가 걸리는 거지. 그러니까 똑같은 걸 갖고 아침에 네 개가 더 많아 보이니까 저녁에 세 개 한다는 얘기. 꼬시래기 제살 뜯어 먹는다. 어떤 때는 천재, 어떤 때는 바보.
하고
그럴 것 같아요. 이게 정재잖아. 정재인데 마누라 나쁘게 말하면 마누라 잡는 남자야.
앞세우고.
처 잡는 남자. 이게 월에 있으면 이게 본가죠. 이게 일에 있으니까 배우자가 될 거고, 내가 묘인데 오 날에 났어. 그러면 이제 목생화 자식 잡는 모습이죠. 그리고 또 요게 내 본가하고 요게 이제 배우자. 근데 이게 갔다 오면 여기 흠 잡을 게 생겨. <laughs> 어?
응.
이제 진짜 가지 말아야 되겠다 하고 그냥 또 다짐을 하는데 또 모르겠어요. 이게 어쩌다 한번 가니까 내가 약 올라서 오고 그러는데 지속적으로 같이 산다고 하면은 이게 무서울 것 같아.
본가라 그러면 선생님을 중심으로 보시는 거죠.
그렇지.
본가니까 이게 나죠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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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럼 여기 이제 시가 시 그쪽에 갔다 오면은 기분이 나쁜데 어쩌다 한번 가니까 그 정도로 끝이고 마는 거지.
배우자. 시.
계속해서 간다고 하면은 내가 자꾸 머리를 쓰겠지. 요걸 어떻게 때려잡을까 하고. 그러니까 아이, 나 시집가지 말았어야 돼. 가까이 가지 말았어야 돼. 아유, 예.
<laughs>
나를 보고 다른 사람들도 흔들리지 말고 써보세요. 오늘 다 하려고 그랬는데 다 못하겠네.
예.
이거 여기까지 하고요. 어, 다음에 요거 다듬어 와서 한번 훑을게요.
네.
음.